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행복진흥원 청소년 분야 홍보대사 권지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해피뉴스의 일일 리포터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대구 청소년 동아리 봉사단 발대식이 열리고 있는데요. 무려 백 명의 청소년들이 모여 뜻깊은 출발을 함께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 봉사단은 어떤 활동을 하게 될까요? 그리고 이곳 대구 청소년 활동진흥원에서는 어떤 지원을 해줄까요? 저와 함께 알아보러 가시죠. 고! 네, 오늘 발대식에서는 대구행복진흥원 소속 대구청소년활동진흥센터에서 주관하는 청소년 동아리 봉사단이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는 의미 있는 자리인데요. 이 봉사단이 왜 특별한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대구 청소년 동아리 봉사단은 청소년들이 스스로 기획하고 주도하는 자기주도형 봉사활동을 통해 나눔과 배려의 가치를 배우는 특별한 동아리입니다. 청소년 동아리 봉사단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이월까지 다양한 활동을 펼칠 예정인데요. 월 일 회 이상 정기 봉사활동을 하면서 캠페인과 부스 운영, 자기주도형 프로젝트도 직접 기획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이 활동을 통해 봉사활동 인증서를 받을 수 있고 생활기록부에도 반영된다고 하니까요. 정말 유익하시죠? 작년에 우수 동아리로 뽑혔다고 들었어요. 그럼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저는 작년에 그루터기로 활동한 나승준이라고 합니다.
그럼 혹시 어떤 멋진 일을 하셨나요?
아, 네. 저는 작년에 어, 두류공원에서 플로깅을 하거나 연탄 봉사 등 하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며 경험을 쌓아 현재는 취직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멋진 활동이네요. 그렇다면 대구 청소년 활동진흥센터에서는 우리 청소년들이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까요? 담당자님께 직접 여쭤볼게요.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전 청소년 활동진흥센터에서 청소년 자원봉사 업무를 맡고 있는 이채원입니다.
오늘 발대식을 통해 청소년 동아리 봉사단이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이 봉사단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저희 대구 청소년 동아리 봉사단은 자기주도적으로 봉사하는 열 개의 동아리의 연합회입니다. 이름 그 자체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사회적으로 책임감을 배우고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경험을 해가게 됩니다.
와, 정말 뜻깊은 활동이네요. 그럼 센터에서는 청소년들이 봉사활동을 할 수 있도록 어떤 지원을 해주시나요?
네, 저희 센터에서는 청소년 자원봉사 관련한 세 가지 정도 업무가 있는데요. 청소년 자원봉사 활성화, 청소년 자기주도형 자원봉사 운영 지원, 그리고 청소년 자원봉사 대회 총 크게 세 가지의 운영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 자원봉사 대회 같은 경우는 연말에 일 년 동안 친구들이 한 활동에 대해서 포상을 하고 시상을 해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매우 뜻깊다고 생각합니다.
와, 이렇게 다양한 봉사활동을 할 수 있다니 정말 많은 학생들이 참여를 해줬으면 좋겠네요. 이런 다양한 기회를 더 많은 대구의 청소년들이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레크레이션과 지도자 소개까지 오늘 행사는 벚꽃 가득한 날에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설렘 가득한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대구청소년 동아리 봉사단 발대식 현장에서 함께했는데요. 앞으로 이곳에서 멋진 활동이 펼쳐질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려요. 함께하는 행복, 나누는 기쁨, 대구행복진흥원 청소년 동아리 봉사단과 함께해요.